지금 fx랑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0보다 작은 쪽은 그냥 직선이고 0보다 큰 쪽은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1차 함수야. 자, 근데 gx랑 그래프가 뭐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 있어. 다 그림을 줬어요. 여기는 둘 다 0이고 이 가운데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가 있다는 거지. 자, 근데 뭐라고 했냐면 와, 이 hx가 골 때리는 거야. 자, hx가 근데 hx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fx에서 fx 빼기를 빼고 fxb를 빼고 x 빼기 2를 빼서 k배 한 거야. 이게 무슨 개소리냐 이거지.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봐봐. 자, 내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 여기 fx가 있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볼게. 빨간색으로 조금 잘 보이게. 이게 이 빨간색 그래프가 fx야. 이렇게까지 있다가 여기서 기울기 1짜리 직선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야. 이게 fx거든. 자, 첫 번째 봐봐. 야, fx 빼기가 무슨 뜻이야? 그래프로 읽어봐. 그래프로. 이 그래프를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A만큼 이동한데 얘는 B만큼 이동하고 얘는 2만큼 이동한 거잖아. 근데 AB 2순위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어딘가 2가 있는 거야. 그 다음 그 전에 뭐가 있겠어, 이게? 또 그 전에 뭐가 있겠어? 이렇게 있을 때 이런 얘기거든. 잘 들어봐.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말이야. 이 그래프를 통째로 A만큼 이동시킨 거야. 그럼 그래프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그냥 올라간 거야. 평행이동인 거지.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이게 Y, F 뭐야? FX 빼기 A인 거지. 그 다음에 FX 빼기 B는 뭐냐? 이 그래프를 그대로 평행이동시켜서 어디까지 가? B까지 갔다가 B에서 어떻게 돼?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게 FX 빼기 B야. 그 마지막으로 FX 빼기 2는 뭐냐? 뭐 언제 알겠지, 그지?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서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지. 이거를 다 빼보자는 거야. 그럼 생각해보자, 이제. 0에서 0을 빼고 0을 빼고 0, <laughs> 뭐 나오냐? 이거 무슨 소리? 이렇게 범위를 잘라보면 여긴 다 0이지. 누가? K를 붙이기 전, HX에 K를 붙이기 전이. 요까지 보면 요까지. 그러니까 걔를 그려볼게. 여기 X축을 좀 꺼야 될 것 같아. X축을.
여긴 다 0이야. 내가 지금 그리는 그래프가 hx에 k 곱하기 전이야. 자, 볼게. 요 식에서 요 식을 빼. 이 식에서 0 빼고 0 빼고 0 빼는 거야. X에서 0 빼고 0 빼고 0 빼면 뭐겠어? X인 거지. 그래서 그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y는 x랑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언제까지? A일 때까지. 이해돼? 그렇잖아. 이 식에서 얘를 빼고 얘를 빼고 얘를 더하네, 젠장. 뭐 더해봐야 마찬가지인 거지. Fx에서 x에서 0 빼고 0 빼고 0을 더하는 거잖아. 그래 봐야 똑같은 거라고. 자, 그 다음 여기 본다. A부터 B까지를 본다. 됐냐? 자, 봐. 이 식에서 이 식을 빼. 뭐 나올까? 상수인 거지. 얘도 X, 얘도 기울기 1짜리, 얘도 기울기 얼마짜리? 1짜리 빼면 뭐 나오겠어? 상수. 근데 그 상수가 뭘까? 뺐으니까 이 길이인 거지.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야, 이 길이. 보여? 요 길이라고, 요 길이. 요 길이가 얼만데? A. 이것도 얼마야? A. 괜찮아? 잘 봐. 여기서는 이거에서 이걸 빼면 뭐 나와? A. 거기다가 한 번 더 빼. 빵을 빼. 빵을 더해. 뭐겠어? A인 거지. 그래서 그래프 어떻게 냐면 A일 때까지는 A였다가 그 다음부터 줄곧 A인 거야. 다시 본다. 이 식에서 이 식을 뺀다. 뭐 나와? A. 차이가 똑같잖아. A. 괜찮아? A. 이걸 빼고 얘를 더한다. 야, A에서 이걸 빼. A에서 이걸 빼는 거야. 이게 몇 차 함수인데? 기울기 얼마짜리? 그렇지. 얘가 지금 뭐냐면 이 상태에서 뭐 X, 이게 X 빼기 B거든. A에서 X 빼기 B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럼 기울기 얼마짜리로 바뀔까? 마이너스 1짜리로 바뀌는 거야. 그럼 이 그래프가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직선이 그려진다고. 이런 식으로. 근데 얘가 여긴지 여긴지 몰라 하든가 대충 내가 그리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여기 얼만데? 여기가 B지? 괜찮니? 그럼 이 그래프식은 뭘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 빼기 B인 거야. A 플러스 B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그렇잖아. A에서 얘를 뺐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b인 거지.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되지, 2를. 아, 이해되냐? 아니, 어차피 얘는 더할 게 없잖아. 다 빵인데 뭘 더해. 맞잖아, 그지? 그럼 0을 넣으면 얼마가 나와? 0이 아니, 얼마 넣어야 돼? 2를 넣으면 값이 얼마 나와? 막 나오겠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얼마 나와? 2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프가 생긴 거야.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냐? 잘 봐. 그 다음부터 된다? 자, 너에서 너를 빼고 너를 빼. 그럼 뭐가 나왔다고? 얘가 나온 거잖아. 그럼 너 뭘 더해? 얘를 더해. 기울기 얼마짜리를? 1짜리 더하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x. 사라지겠지. 그럼 결국 여기다가 상수만 더해주면 되잖아. 근데 이 그래프식이 뭔데? X 빼기 2지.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뭐 나오겠어? A 플러스 B 빼기 2 나오지? 여긴 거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인정? 자, 이게 뭐의 그래프다? 얘의 그래프야. K 곱하기 전까지. 아직 K 안 곱했어. 괜찮아? 자, 여기다 K를 곱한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그래프가 K 값에 따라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K 값에 따라서 밑으로 어떻게 될 수 있겠어? 마치 이런 거랑 비슷한 거지. Y는 뭐랑 비슷해? A sin X 이런 거랑 비슷한 거지. A가 커지면 어떻게 돼? 물론 양수일 때. 진폭이 커지지? A가 작아지면 어떻게 되겠어? 진폭이 작아지는 거지. 이런 이야기거든? 자, 지금부터 이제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는 거야. 자, 여기다가 K를 곱해주면 돼. K를 곱해주면 돼. 그럼 K 값에 따라 진폭이 바뀌니까 얘는 AK까지 올라가고 여기다 K를 곱해준 것까지 변하게 되는 거야. 이런 식이 되는 거지. 자, 한마디로 말해서 직선 상태로 가다가 AK까지 가서 일정하게 가다가 얘까지 내려가서 다시 일정하게 간다. 이 말인 거야. 이게 그래프가 누구다? HX인 거야. 자, 이제 뭐 하자는 거냐? 자, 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읽어봐. 빨리 읽어봐. 뭐라 읽어야 돼? 얘는 얘보다 위에 있어야 되고 얘는 얘보다 어디 있어야 돼? 여기 GX 있거든? 자, 이 그래프보다 어디 있어야 된다고? 얘가? 어디 있어야 돼? 아래에 있어야 된다고. 모든 x에 대해서. 자, 봐. 여기까지는 아래에 있지. 똑같지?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 그려지고 직선 상태로 가다가 어느 순간 내려가서 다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2까지 갔다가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럼 이러면 이 조건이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얘가 얘보다 위에 있잖아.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이 끝점이 얼마가 돼야 돼? 무조건 0이 나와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상태가 되는 거야. 얘가 어떤 상태가 되느냐? 다시 볼게. 가다가 올라갔다가 가다가 다시 내려가서 어디로 가야 돼? 이런 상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최대한, 최소한. 물론 이럴 수도 있지. 이럴 수도 있는 거야. 되냐? 여하튼 간에 이 값이 얼마 나와야 돼? 이 절편이 얼마 나와야 돼? 얼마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뭘 하게 되었다? A 플러스 B가 얼마가 돼야 돼? 어? 야, A 플러스 B가 얼마래? 야, 무슨 정보야 이게? 평균을 써야 되는 거지. 0과 2 사이에 A와 B가 있는데 A와 B는 뭐에 대한 대칭이란 소리야? 1에 대한 대칭이란 거지. 아, 진짜 알았다 이거지. 아, 이 말이다 이거지. 0과 2 사이에 여기 누가 있고 또 정확하게 같은 관계에 누가 있어? 가 된 상태로 마치 사다리꼴 형태라는 것을 알게 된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된 거지. 그럼 이 사람이 구하는 걸 알게 된 거. 이게 hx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근데 잘 들어. 이 k값이다 보니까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 이제부터? 마치 사인 그래프처럼 진폭이 커질 수도 있고 진폭이 더 작아질 수도 있는 거야. 인정? 자, 근데 문제가 뭐지? 이 값에 무슨 값을 구하라고? 최소값을 구하는 거지. 이게 뭔데? 이 gx 2차 함수에서 뭘 뺀 거야? 이걸 뺀 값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적분값에. 한마디로 무슨 넓이를 구하자는 거야? 이 넓이에 무슨 값을 구하시오? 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자는 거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 진폭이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진폭이 커지면서 어떤 상태까지 가야 될까? 만나는 순간까지 가야 되는 거지. 이런 문제다 이거지. 자, 그래서 그래프 다시 그려보시면 0,0과 2,0을 지나가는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존재할 때 이 사이를 지나가는 gx가 hx구나. 똑같이 그려졌다가 정확하게 대칭축의 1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정확하게 1에 대한 대칭. 이것도 뭐에 대한 대칭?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정확하게 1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칭 상태로 된 이 넓이를 구하세요. 이 말인 거야. 저게 답인 거지. 됐어요? 자, 뭐만 구하면 돼, 이제? 요 교점이 얼마인지만 찾으면 되겠지. 교점이 얼마인지만 찾으면 문제는 끝나는 거야. 좀 이해가 되나?
좀 빡세긴 하지만 할 수 있겠어? 자, 해보자. 자, 이 그래프식이 누구야? GX가 뭐라고 했어? X 곱하기 2-x라고 했잖아. 괜찮지? 그 다음에 이 그래프식이 뭐야? AK지? AK가 아니라? 뭐였냐? KX지, KX. 이게 직선 이름 뭐야, 이게? YNX. Y는 X잖아, YNX. 여기 YNX. 그래서 A, A를 지났다는 거 아니야. 근데 K를 곱했잖아. 알겠어? 그 원래 직선이 X인데 K를 곱해서 이 식은 뭐가 되겠어? KX가 된 거지. 여하튼 간에 AK가 나온 거지. 이 AK가 얼마가 돼야 돼? 요 점에서 값이 같아야 되는 거지. 당연히 무슨 소리냐? 이놈과 이놈의 교점을 찾는 거지. 누구? KX와 뭐의 교점을 찾아? 2-x 교점을 찾는 거지. 그때 X가 얼마가 돼야 돼? 여기 얼마 소리야? A라는 뜻인 거지. 여기 얼마고? 이 말인 거지. 괜찮지? 그럼 이렇게 식을 세우지 말고 그냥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값이 어떻다는 거야? 그지? 뭐가 되겠어? KA 곱하기 KA는 뭐랑 같은 거야? A의 2-A랑 같은 거지. 그럼 A 날라가고 K가 얼마 나와? 2-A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얼마다? K가 뭐랑 가게 되었다? 2-A랑 가게 된 거야. 자, 이제 뭐만 하시면 되냐면 이 값만 답을 구하시면 돼. 그지? 근데 그게 A 값에 따라 또 변할 수 있겠지. 왜냐면 이게 접한다는 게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거거든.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잖아. 근데 이 값을 A로 표현해서 그 A로 표현된 값에도 뭘 구하면 돼? 최소를 구하게 되는 거지. 지금 뭐 하는 이해돼? 시작하자. 넓이는 어떻게 계산할 거야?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 게 빠르겠어? 그냥 전체 넓이에서 뭘 빼면 돼? 사다리꼴 넓이를 빼면 되는 거지. 괜찮지? 시작한다. 전체 넓이 얼마야? 밑변 길이 얼마? 6분의 뭐가 되겠어? 1에 파이가 얼마야? A 몇 제곱? 세제곱. 빼기 사다리꼴 넓이 2분의 1 곱하기 얘랑 얘랑 더해줘야겠지? 2 플러스 얼마? A, B 빼기 A인가? B 빼기 A? B 빼기 A가 되겠지? 괜찮아. 근데 그러지 말고 어차피 A로 표현할 거니까 이거 길이 어때 지금? 여기를 얼마야? 1 빼기 A지? 의 몇 배? 2배. 그러니까 2배. 뭐의 2배?
괜찮니? 곱하기 높이. 높이가 뭐야? 얘잖아. 뭐였어, 아까 전에? AK인데 AK, K가 이거였잖아. 지금 이해가 되나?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이거? A 넣어서 두 개 값이 어떻다고 그랬어? 그래. 그냥 A 넣어, 그냥. 뭐가 나와? 2-A 곱하기 뭐가 되겠어? A. 이게 바로 넓이 시킨 거지. 괜찮니? 정리할게. 2분의 얼마야? 4. 자, 2 날릴게. 날리고, 날리고, 3분의 4. 잠깐, 맞지, 그지? 2 날리면 어떻게? 1 플러스 1 빼기 얼마야? 2-A. 곱하기 얼마? 2-A. 곱하기 얼마? A. 이것을 뭘 구하시오? 최소값 구하시오. 이 말인 거지. 야, 이거 빼기 아니야, 이거? 놀래라, 그지? 그럼 이 값에 무슨 값을 찾으면 돼? 최대값을 찾아내는 거지. 몇 차 함수? 3차 함수. 그래프 그리면 되겠지? 절편이 얼마야? 또 하나가 얼마야? 2. 자, 이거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야. 괜찮아? 여기 얼마겠어? 3분의 2. 몇 대 몇이야? 그렇지. 그럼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얘의 최대값이 나오니까 얘의 최소값이 나오게 되는 거지. 괜찮아? 답이 얼마야? 아, 힘들다. 3분의 4 빼기 얼마야? 3분의 2 집어넣어봐. 3분의 4냐? 제곱하면 9분의 16 곱하기 얼마? 3분의 4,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그럼 3분의 1로 이걸, 아이, 젠장을 뭐 이렇게 복잡해. 에이씨, 그냥 걔 통분해. 머리 아파 죽겠다. 27로 통분해봐, 27로. 아이, 젠장. 9 곱해 그냥 얼마야? 36 빼기 얼마? 답이 얼마야? 27분의 4. 이게 답인 거야. 27분의 4가 된다 이거지. 아이, 진짜 뭘 또 구하래, 젠장을. 아, AB, 아, 젠장도 최대 넓이 구하는 거 최소 넓이 구하는 문제 아니네? <laughs> 다 구했어, 일단 간에. 그럼 A가 얼마야? 아, A 구했잖아. A 얼마였어, 이게? A가 3분의 2잖아. A가 얼마? 야, A 플러스 B 얼마야, 그냥, 씨, 젠장. 이거 뭐야, 갑자기 문제가. 이거 2인 거지. 그럼 K만 구하면 되잖아. 아까 K가 뭐였어? 2 빼기 A였잖아. 2 빼기 A. K가 얼마? A가 얼마? 3분의 2, 이거 얼마야? 3분의 4. 뭘 복잡해, 젠장할. 3분의 4 두 개 더하면 3분의 얼마야? 10 곱하기 60. 200. 맞나? 아, 힘들다. 맞았다. 씨. 이해되지? 이런 게 이제, 괜찮지, 문제. 여기 이제 언제 문제야, 이거 도대체. 평가 문제. 2018년 9월 평가원 30번이네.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 풀어가시는 거야. 근데 막상 같이 풀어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지. 그러니까 미안하다.